코봉핑카 Cobong Pinca.
자, 오늘 대공사 하러 이제 출발합니다. 가는 길에 풀이랑 좀 더 사고 속지도 좀 더 사야 될 것 같아. 오전에 이사를 나가기 때문에 이사 나가고 이제 오늘 기초 작업, 내일 우리 또 팀원들 불러서 하루 최대한 작업해놓고 수요일까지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빰빠밤 가자. 이 동네는 왜 이렇게 차를 험하게 무는 거야, 너 아까부터. 다 세월이 그래 빨리 흘렀다. 500m더라? 이 방 전체 다 실크로 다 돌리고 이 방부터 작업을 할까? 근데 못을 다 빼야 되겠다. 못은 다 빼드리면 되지요? 예, 못 다 빼고. 이거 그때 제거한다 했었나요, 이거요? 요 벽들 그럼 안방부터 작업을 할까? 전화 와서 어디 갔노? 네, 여보세요? 22죠? 일단은 뭐 일단은 뭐 계속 해가지고 아마 해야 될 거예요. 제가 보지를 않네. 이 사이즈가 어느 정도?
팔이 가는데
약하게 턴을 끄면 되는데
벽천 잘 따져.
일단 좀 됐다.
저 방 안에 다 모아놔.
여기 부딪혀야 된다. 응? 가루가 생긴다 지금. 이 벽이 쉽지 않은 벽이다 이게. 이게 그냥 푹 무너져.
맞지?
그래서 지금 물로 이렇게 듬뿍 해놓고.
저벽이 문제긴 한데 그럼 내일 심을 박아야 되겠다. 오늘은 임벽이 힘이 안 되는지 보고 안 되면 내일 철거. 자, 여기까지.
아, 노가다잉 다 됐다. 이거 뭐?
아, 진짜 오늘 노가다 했다.
이거 뭐냐?
진짜 쉽지 않다. 오, 먼지 봐라, 장난 아니다. 차 타기 전에 먼지 털고 해야 돼, 털고. 오늘 여기 고객님이랑 함께 작업했다. <laughs> 재밌었다.
이거 조심하고.
오늘 이사 나가고 기초 작업의 상당 부분을 끝내놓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5시 40분. 내일은 한 6시 반부터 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이동 거리가 있고 웬만하면 싱크대장이 들어오기 전에 좀 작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이 그렇게 어려운 집은 아닌데 그 시멘트가 희한하더라. 가루가 되니까 본드나 이렇게 먹지를 않아.
무슨 줄 알았어?
먹지를 않아. 계속 가루가 부서지는데 아까 전에 그 뭐 관리하시는 분이신가 오시더니 이 아파트가 그 전부 다 그쪽 면이 다 뜬대. 뜨지. 이게 뭐 벽이야지 딱 붙는데 가루로 돼 있으니까 일단 그거 좀 신경 써서 한번 작업을 해봐야 되겠다, 그 부분을. 오늘 또 고객님이 또 우리 영상을 보시더니 커피 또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 걸 알고 사오셨더라고.
좋네요. 커피를 사주셔.
아무튼 뭐 잘 마십니다. 지금 가는 길에도 마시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또 새로운 또 시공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자, 수고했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오늘 실크 시공 이튿날입니다. 6시 반부터 뽑기 시작해서 2시간 동안 뽑고 지금 8시 반 출발하고 있습니다.
2시간 일했다고.
벌써 2시간이 됐다. 오늘 거리가 멀어가지고 도착해도 한 9시 반 정도 될 것 같아요.
원래 기계를 들고 가는데 조금 오늘은 그냥 뽑아서 가는 방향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 해서 내일까지 마무리 지어보는 걸 목표로 갑니다. 오늘은 일단 우리 팀들 오랜만에 다 같이 갑니다. 양이 많다 보니까 같이 좀 작업을 해야 돼요.
영상 가붙다. 안 갔다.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참 위험하게 간다. 저래가 한테 저 사이로 가다 차 칠 뻔하고 저 치면 내만 손해라고. 자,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그럼 4시 안에 맞춰지면 좋겠다마는 희망사항이다. 예?
냈어요.
돈 났어?
네, 종이로 냈어요.
예. 4,000원?
여기 종이 사.
돈요? 한 대.
네. 지금 가?
여기 싣고 가면 돼. 저쪽이 네. 어제 전등을 빼시다가 이 구멍이 다 나버리는 것 같아. <laughs> 어쩌노? 여기 있다. 몇 시고? 12시 15분. 점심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랑요. 네. 뭐? 내가 여기서 방금 아, 이거를 뗐구나.
뭘 뺐는데? 그래 정신이 없다 자꾸.
어쩐지. 아니, 이거 하나가 없어서 그거 꼽고 나니까.
뭐를? 자, 시장 가서 구경 좀 해야 되겠다.
기장 학생들은 욕도 안 할게요.
다 팔았겠네.
못 한다고?
기장 학생들 욕도 안 할게요.
요, 겁니 잘할걸.
진짜 잘한다.
시골 애들 욕 안 하나?
나도 잘했는데.
여기 나름의 이제 뭐 그 무리들이.
<laughs> 잘했단다 이거.
나도 잘했는데.
이거 유튜브 꼭 넣어라 이거.
야, 잘했단다 지금. 또 들어간다. 지금 찍고 있다.
내가 이제
집에서 내일 또 올 거 생각에 우울하다 지금. 와, 난 여기 처음 와보네요 밑에는.
영상 돌리고 스노우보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신랑.
아, 수고했습니다. 지금 회 사가지고 돌아갑니다. 오늘 고생했기 때문에. 아, 진짜 실크는 오래 걸리는 게 맞아. 고객님이 그 천장을 다 뚫어 놓으셨네. 그거 시공 다 해드리고 온다고 좀 더 늦었습니다. 전등도 달아드리고. 자, 이걸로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고 회 먹고 내일 이제 마지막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찍는 게 아니지. 내일 마지막 시공을 해야지. 자, 수고했습니다. 출발해 보겠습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8시에 일어나서 6시 반에 시작했는데 지금 도착하니 6시 7분. 자, 내일 하루 또 마감하면 되겠다. 30평대 크긴 크다. 30몇 평인데 도배 면적도 넓은 편이긴 해. 그죠? 오늘 도배 3일차입니다. 실크 도배. 사실 남은 양을 계산해 보면 어제도 끝낼 수 있었는데 철수하고 왔습니다. 어제 일찍 또 시작했고 또 일정 시간 이상 지나가면은 일이 하기 싫어져요. 재미도 없고 능률도 좀 떨어지고. 그래서 급한 게 아니라면은 어제 굳이 끝내지 않고 하루 더 가는 쪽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동일한 현장을 계속하면 또 지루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끝을 내는 조건으로 이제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천장 전등이 좀 많이 다는 게 좀 어려웠어요. 원래 전기가 별거 아닌데 이제 막 하다 보면은 좀 문제가 생길 때가 있죠. 천장도 구멍도 많이 나 있어가지고 그거 이제 한다고 좀 시간이 더 걸렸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출발해서 오늘 조금 늦게 출발하는데요. 출발해서 오늘까지 마무리하고 일정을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현장을 3일째 오고 있습니다. 3일은 잘 안 오는데 시간이 좀 안 맞았다. 실크로 하는데 이사를 빼고 오후에 시공을 해야 되니까 시간이 안 맞지. 만 이틀이면 되는데 오늘 일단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사 당일은 시공이 어려워. 그때도 어떤 사람이 그랬잖아. 30몇 평 실크 하는데 하루 만에 안 됩니까? 이사 당일에 안 됩니까? 안 되지. 어찌돼. 이 전등 단다고 고생 좀 했다. 안 맞아가지고. 아직 벽이 조금 말라 있습니다. 오늘 여기 남은 데 시공하고 어제 시공한 데서 다 잘 마를 것 같습니다.
먼지 다 해놓고 가네.
아이고.
이봐, 먼지 다 하네.
찢어, 하시던 분이 찢어놓고 가셨네. 싱크대 달면서 찢으신 것 같아. 자, 시공해 보겠습니다. 이거 붙여줘야 되겠다. 찢어놓은데. 찢어놓은데 붙여놔야 되겠다. 엄마, 그랜드 캐니언이다. 그랜드 캐니언. 마른 걸레 좀 주세요.
버리게?
아니.
네, 시원하고.
아, 2시입니다. 2시.
다행히 스승님이 오셔가지고 도와주시는 바람에 일찍 마쳤습니다. 이제 뒷정리하고 나면은 곧 마칠 것 같아요.
여기 맨날 여고 만나러 갈 때 타던,
아, 그런 곳이가 여기 아름공원.
추억의 1003번 타던 곳입니다.
여기 뭐 은행 안 가보나? 여기 근무하던 은행들. 도배하기 싫어요 하면서 이제 은행 가봐야지 두 군데.
전 직장.
마을금고랑 국민은행 가봐야지 이제.
여기서 맨날 내렸는데.
자, 방들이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완료 다 되었고요. 뒷정리해봐봐.
다 했다.
여기 이렇게 다 옮기자 하나씩. 자, 이쪽도 다 됐습니다. 또 다 됐고 수고했습니다. 여기도 찢어졌는데 일단 가렸고, 전등도 어제 달아드리고, 요건 좀 쉬운데 요건 좀 어렵더라, 이 전등은. 나머지 전등을 좀 달아드리고 싶긴 한데 여기 아직 천장이 좀 젖어 있거든? 젖어 있는 상황에서 이게 타공이 쉽지가 않다고. 여기도 좀 달아드리고. 수고했습니다. 네, 뒷정리를 하고 이제 나왔습니다. 30평형 만 이틀이면 가능한 구간이긴 한데 뜯어보니까 는 이해 못한다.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그 구간이 뜯어보니까 조금 손볼 곳들이 많았습니다. 기존 벽지가 있고 그 위에 이제 걸레바지를 붙여 놓으니까 속지 작업을 할 때 이 걸레바지도 좀 떨어지고, 또 여기는 희한하게 좀 시멘트가 가루로 되어 있더라고요. 몰타 그걸 써서 그런가 그 부분이 계속 떨어지니까 조금 작업이 안 맞았습니다. 근데 모든 집들 다 그래요. 이 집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구간이 안 맞고 이러는데, 진짜 신축은 정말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신축은 예쁘게 나오는데 신축이 아닌 구간들은 신경을 써도 어쩔 수가 없는 부분들이 있죠. 늘 도배를 하면은 저는 늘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뜨는 곳들이나 좀 보강해야 될 곳들 다 보강을 해놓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내일 또 견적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 이제 커피 사러 갔어요. 커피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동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엄마 아빠도 그렇지.
누가? 백다방이네. 백다방.
아, 잠시만.
하겠습니다. 출발하면 되겠지?
응.
출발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이 고객님이 잔금도 바로 보내주셨는데, 아니 또 식사하라고 또 돈을 많이 주셨어.
너무 많이 더 주셨네.
진짜 많이 주셨어. 우리 하루 일당을 주셨어 완전히.
아유.
참, 감사하면서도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또 마음이 그렇네.
응. 그렇네.
진짜 일당을 주셔버렸네. 식사값이라고.
에휴, 그렇죠. 항상 그래, 항상 이런 거 보면은 그렇더라.
좋으신 분.
이게 나도 옛날 여행업 하고 이러다 보면은 이게 참 끝이 조금 이제 미안한 마음이 드는 분들이 계셔. 더 이렇게 잘하고 싶은데 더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이사 잘 가서 건강하셔 행복하시면
이사 잘 하시고 또 예쁜 집에서 잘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식사도 맛있.
이거 처제가 사준 옷 아이가 이거.
맞다. 처제 새 옷. 내 새 옷 이제 도배옷. 내가 이제 열심히 쓴다.
효지가 사준 건데 자기만 입는 거 아나?
맞나?
지민이 작아져서 못 입어. 나는 좀 안 입어져서 안 입었어.
이거 우리 처제가 사줬는데 우리 와이프는 아예 안 입고 있고 아들도 안 입는데 내만 꾸준히 입는다.
커플티라고. 어.
근데 진짜
근데 이거 한 사준 지 7년 8년 된 것 같아.
내가 그 처제 이거 마스크 목걸이도 내가 끝까지 쓴다.
어, 맞다 그것도.
나 억수로 내가 원래 있잖아, 사람이든 물건이든 되게 오랫동안 한결같이 쓴다.
아, 좋겠다.
그게 내 신조다.
아, 좋겠다. 효지가 좋아하겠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까지 시공하고 오늘 아침에 견적을 하나 보러 출발했습니다. 별 기대 안 되는 견적이긴 합니다. 이게 뭐 주택가고 주차도 잘 안 될 것 같고 오래된 집인데 아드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좀 와달라고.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비가 좀 많이 오네요. 어제 시공한 데가 전부 다 실크고 해가지고 좀 비가 안 오고 이래야지 좀 빨리 마를 건데,
음.
빨리 말라야지 좋은데 이게 시공받은 입장에서는 빨리 벽지 해주고 하면 좋잖아.
어.
근데 실크는 좀 오래 걸립니다. 오래 걸리고 풀을 또 진하게 썼으면 더 그렇고, 이게 도배가 이 종이를 가지고 하는 거다 보니까 얇은 종이, 그리고 뭐 두 겹, 세 겹, 뭐 종종 어떨 때는 뭐 세 겹인데 두 개만 잘라야 되고, 손끝으로 하다 보니까 사람인지라 뭐 이렇게 한 번씩 찢어지는 경우도 생기고 그래요.
음.
근데 이게 하다가 열 잘 하다가 사람인지라 이렇게 찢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어떤 도배를 하러 가보면은 그냥 그어놨어. 그냥 쭉쭉 그어놔 몰딩 다 떨어지고 그런 집들이 생각보다 많아. 그죠? 생각보다 많은데 이게 신축을 도배를 하게 되면은 진짜 예쁘게 나올 게야. 반듯반듯하고 벽 깨끗하고 이러는데, 보통 오래된 집들이나 또 한두 번 도배를 한 집들은 조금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안 좋은데 그런 부분을 좀 깨끗하게 하려면은 그만큼 또 시간이나 비용이나 많이 올라가게 되고, 그 중간에 타협점을 찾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도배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시공을 해보면 많은 경우 내보다 더 심한 사람은 못 본 것 같아. 그래서 이걸 지금 타협을 찾는데, 진짜 이렇게 뭐 진짜 심한 사람은 그거 뭐 다 밀어내고 뭐 퍼티하고 이래야 되지. 우리 집도 신축인데 뭐 다 찢어지잖아. 다 찢어져 있고 다 떠 있고.
하자 보수를 하셨어요.
그거 뭐 하자 보수 하는데 그거 우지않아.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래서 사는데, 와, 주차도 정말 어려운데 다 끌고 들고 올라와야 되는데.
아우 다리.
아니요, 계셔. 살고 계실걸. 예, 어머님, 여기 집 앞에 도착했거든요. 도배요. 주택은 오랜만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신발은 벗을까요? 신어도 됩니까? 볼게요.
그리고 문을 좀 열어놔야 되는데.
몰딩도 지금 벽지로 덮어놨네. 일단은 어머님, 이 집이 이 지금 합지가 발라져 있는데요.
예. 예.
이렇게 뜨는 곳들이 있잖아요. 이 위에는 도배가 전부 다 안 돼요. 그냥 도배를 새 벽지를 바르게 되면 이게 다 툭툭툭 터져요. 더 심해져요. 이 앞전에 엄청 싸게 했대요. 싸게 했더니 아까 본 것처럼 막 속지 다 터져 있고 철거 막 몰딩 도배지로 다 붙여놨고 그런 상황인데, 우리가 그걸 다 철거하고 해야 되니까 당연히 단가가 높아지지. 그렇게 저거는 도배가 아니다. 그냥 포장한 거다, 포장. 집을 포장한 거야, 안에서. 그건 다 뚝뚝뚝뚝 붙여놓은 거지. 그치, 다 뜨잖아, 저렇게. 근데 문제가 저래 뜨고 새로 도배를 하지?
다 터지지.
마지막 도배한 사람이 다 책임진다. 자, 철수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번 주 이렇게 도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응? 도배 가방 차에 있는데.
아, 들고 올까?
상관없죠.
아, 고프로랑 다 있다. 이것으로 이번 주 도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는 개인적인 조금 일정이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수고했습니다.